척방은 말했다. 그건 당신이 진실을 말하는지 거짓을 말하는지 두고 봐야 하겠지요. 사람을 속인다면 당신을 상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감은 말했다. 정말 사실입니다. 어찌 조금의 거짓이라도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침사제가 생각해낸 계략이었습니다. 주사형과 복사형은 거짓으로 여자를 겁탈해서 저군이 도홍의 방에 들어와 사람을 구하도록 만들었고 그동안 제가 그 작자의 침대 밑에 금붙이와 은그릇을 넣어두었지요. 형수님, 만약 우리가 그렇게 교묘한 방법을 쓰지 않았다면 어떻게 당신을 이만 씨 집에 머무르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척방은 머리가 어지럽고 눈앞이 캄캄해져 옴을 느꼈다. 오감의 말 한마디는 예리하게 자기의 심장을 한 조각 한 조각씩 도려내는 것 같았다. 그녀는 망연한 표정으로 중얼거렸다. 제가, 제가 당신을 잘못 보았습니다. 당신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웠습니다. 그녀의 몸은 기우뚱거리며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았다. 손을 내밀어 난간을 꼭 잡으며 절규했다. 나는 믿지 않아요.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이것은 당신이 거짓으로 꾸며낸 말에 지나지 않아요. 당신은 믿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물어볼 수가 없으니 도홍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녀는 그날 이후 뒷마당의 사당에 살고 있으니 물어보십시오. 우리 형제들은 이 일을 말 안 하기로 모두 맹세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아니었다면 나는 절대로 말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신을 위해서라면 나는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습니다. 척방은 큰 소리로 외치며 뛰어나갔다. 화원의 뒷문을 밀치고 바깥으로 미친 듯 달리고 있었다. 그녀의 마음은 금방이라도 찢어질 것 같았다. 뒷문을 달려나온 후 몇 개의 채소밭을 지났다. 그제야 그녀는 정신을 가다듬고 북쪽의 낡은 사당을 바라보았다. 빗장이 헐렁하게 채워져 있어서 손으로 밀자 문은 그냥 열렸다. 땅바닥은 먼지투성이었고 탁자와 의자들은 심히 낡았고 부서져 있었다. 그녀는 생각했다. 시아버지의 첩인 시도홍이 어째서 이런 곳에 살고 있을까? 오감이 사람을 속인 것일까? 혹시, 혹시 이놈이 사람을 속여내어 이곳에서 나쁜 짓을 하려는 것이 아닐까? 아무래도 빨리 돌아가야겠다. 그때 느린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다. 내당에서 한 명의 여자가 걸어 나오고 있었는데 중년 정도 돼 보이는 여자 거지였다. 그 거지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보자 깜짝 놀라 몸을 돌려 다시 안으로 들어갔다. 그녀는 내당으로 들어가더니 얼굴을 돌려 다시 한번 척방을 바라보았다. 이번에는 척방의 모습을 확실히 본 듯했다. 그래서인지 돌연 악하는 괴성을 질렀다.
그녀는 뒤로 두 발짝 물러나더니 갑자기 무릎을 꿇고는 말했다. 마님, 마님, 절대로 말씀하지 마세요. 제가 여기 있다고요. 척방은 크게 놀라 물었다. 당신은 누구지요? 그 거지 부인은 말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말을 하면서 몸을 일으키더니 빠른 걸음으로 내당 안으로 사라졌다. 이어 급한 발자국 소리가 들리더니 거지 부인이 빠른 걸음으로 뒷문으로 잽싸게 도망치기 시작했다. 척방은 의문투성이었다. 이 여자는 어째서 나를 발견하고 그리도 무서워했을까? 아, 생각났다. 그녀는, 그녀는 바로 도홍이다. 그렇게 생각한 순간 척방은 어느새 사당의 대문을 나가 깨진 기와를 밟으며 뒷문으로 달려가고 있었다. 그녀는 비수를 허리에서 뽑아들고 외쳤다. 도홍, 너는 이곳에서 음흉하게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그 거지는 정말 도홍이었다. 척방이 자기 이름을 부르자 크게 당황한 데다가 척방이 손에 날이 시퍼렇게 선 비수를 들고 있자 더욱 무서워하며 온몸을 덜덜 떨며 땅에 무릎을 꿇고 고개를 연신 조아렸다. 마님, 마님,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척방은 만씨 집에서 몇 번인가 도홍을 본 적이 있었다. 그러나 얼마 후부터 그녀가 보이지 않았었다. 저군이 이 여자와 눈이 맞아 도망치려 했다는 생각을 할 때마다 그녀는 마치 칼로 심장을 도려내는 것 같은 고통을 느꼈으며 그 때문에 이 여자가 어디로 갔는지 아무에게도 묻지 않았었다. 그것은 척방에게 있어서는 기억하기조차 싫은 과거였다. 그런데 어째서 그녀가 이런 곳에 숨어 있는 것일까? 이 사당은 만씨 집에서 그리 멀리 떨어져 있지 않다. 척방은 만씨 집에 들어와 마님이 된 이후에는 모든 일을 조심했고 처녀 때와는 사뭇 다르게 밖으로 돌아다니지도 않았으며 여러 차례 이 사당 앞을 지나다니면서도 이 사당의 낡은 문만을 보았지 들어와 본 적은 없었던 것이다. 도홍의 지금 모습은 머리는 산발이 되었고 얼굴에는 때가 덕지덕지 붙어 있어서 몇 년 동안 보지 못한 사이에 마치 이십 년은 더 늙은 것 같았다. 만약 도홍이 아무 일도 없는 듯 척방의 눈앞을 천천히 지나갔더라면 척방은 절대 그녀가 도홍이라는 사실을 알아챌 수가 없었을 것이다. 척방은 비수를 치켜들며 싸늘한 어조로 물었다. 너는 이곳에 숨어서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빨리 이실직고 하지 않겠느냐? 도홍은 말했다. 전, 전 아무 짓도 하지 않았습니다. 마님, 어르신께서 저를 쫓아내시면서 내가 이 형주에 있는 것을 보기만 하면 저를 잡아 죽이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저는 아무데도 갈 곳이 없고 해서 별 수 없이 이곳에 숨어서 밥을 얻어먹고 살았습니다. 마님, 형주성을 제외하고는 나는 아무데도 아는 곳이 없습니다. 저보고 어디로 가라고 하십니까? 마님, 마님, 절대로 어르신께 말씀하지 말아주십시오. 척방은 그녀의 말을 듣자 퍽이나 가련함을 느끼면서 비수를 거두며 말했다. 어르신께서는 왜 그대를 쫓아내셨지? 어째서 내가 모르고 있었는가? 도홍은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말했다. 저도 어르신께서 왜 저를 싫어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호남의 적시성을 가진 자의 일은 내 잘못이 아닙니다. 아이고, 제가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척방은 말했다. 좋다. 내가 말하기 싫다면 나와 함께 어르신을 만나러 가자. 손을 내밀어 그녀의 멱살을 단숨에 움켜쥐었다. 척방은 원래 깨끗한 것을 좋아하는 성격이었다. 도홍의 옷자락은 온통 때가 묻어 있어서 손으로 잡자 손끝이 미끌미끌한 것이 극히 기분이 안 좋았다. 그러나 그녀는 저군이 억울하게 누명을 쓴 진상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이것보다 천배, 백배 더 지저분한 것이라도 만졌을 것이다. 도홍은 온몸을 떨며 급히 말했다. 제가 말하지요. 제가 말하겠어요. 마님, 제가 무슨 말을 하기를 바라십니까? 척방은 말했다. 적시 성을 가진 자와의 일이 어찌 된 영문인지 말해라. 너는 왜 그와 도망치려 했느냐? 도홍은 놀라고 당황한 나머지 눈을 크게 뜨고 말을 하지 못했다. 척방은 멍하니 그녀를 내려다보았다. 마음속으로 느끼는 두려움은 도홍이 느끼는 두려움보다 천배, 백배 더했다. 그녀는 정말 도홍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듣고 싶지 않았다. 만약 그 당시 저군이 그녀를 꾀어서 도망치려 했다는 말이 나올까봐 두려웠던 것이다. 이때 척방의 얼굴은 창백하게 변해 있었고 심장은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았다. 도홍은 천천히 말했다. 이건, 이건 저의 탓이 아닙니다. 도련님이 강제로 나에게 그렇게 하라고 시켰습니다. 내게 호남에서 온 적시 성을 가진 자와 꼭 껴안고 있으면서 적시 성을 가진 자가 도망을 가자고 꾀었다고 하라고 시켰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그 말을 했지만 어르신은 그 말을 믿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저에게 말하지 말라고 분부하시며 옷과 폐물을 주셨지요. 그런데, 그런데 내가 말을 하지도 않았는데 어르신께서는 나를 쫓아내셨습니다. 척방은 기쁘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했다. 그녀는 이루 형용할 수 없는 기분을 느끼고 있었다. 그녀는 속으로 부르짖었다. 사형, 사형. 내가 나쁜 년입니다. 나는 애당초 당신의 진심을 알았어야 했습니다. 정말 당신은 억울합니다. 당신은 너무나 많은 고생을 하셨습니다.
이때 그녀는 도홍이 밉지 않았고 오히려 감사하는 마음이 들었다. 그녀는 자기가 풀지 못한 마음속의 매듭을 풀어주었던 것이다. 심지어 오감에게까지 감격을 하였다. 그가 진상을 폭로하고 자기에게 이 사당에 와서 도홍을 찾아보라고 가르쳐 주었기 때문이다. 상심이 되고 처량한 가운데 쓸쓸하고 달콤한 느낌이 들었다. 만규에게 시집을 갔지만 그녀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사람은 적사형이었기 때문이었다. 모든 것이 저군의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을 때조차도 그분만이 척방이 탄식과 눈물을 흘릴 때 생각났던 유일한 사람이다. 여러 가지 고민과 미움이 일시에 자책으로 변했다. 만약 내가 벌써 알았더라면 나는 설령 몸이 가루가 되는데 한이 있었다고 해도 그 일을 구해냈을 텐데. 그분이 이렇게 많은 고초를 당했는데 그 사람은, 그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까? 도홍은 척방의 안색을 훔쳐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마님 고맙습니다. 저를 놓아주세요. 저는 형주성을 떠나 영원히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척방은 탄식하며 말했다. 어르신께서는 왜 당신을 쫓아내셨나요? 내가 그 일을 알까봐 두려워서 그랬었나요? 아, 오늘에야 나는 모든 것을 확실히 알았어요. 말을 하는 그녀는 도홍에게 옷을 지어주고 돈이라도 쥐어주고 싶은 심정이었다. 그러나 갑자기 나오는 바람에 몸에는 아무런 재물도 지니고 있지 않았다. 도홍은 척방이 자기를 풀어주자 마음이 변할까봐 염려되어 급히 뒷걸음치며 중얼거렸다. 어르신께선 저녁에 귀신을 보고 나서 담을 높이 쌓으라고 하셨는데 어째서 그게 내 탓이란 말인가? 또 나는 그 일을 말하지 않았는데. 척방은 쫓아가며 물었다. 귀신을 보고 담을 쌓는다는 것은 무슨 뜻이죠? 도홍은 자기가 말을 잘못했다는 것을 알고 급히 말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르신께서는 밤에 늘 귀신을 보시고 한밤중에 일어나셔서 담을 쌓으셨습니다. 척방은 그녀의 말이 앞뒤가 맞지 않는다고 느꼈다. 아무래도 도홍은 시아버지에게 쫓겨난 후 생활이 너무 어려워진 나머지 머리까지 돈 모양이라고 생각되었다. 시아버지가 왜 한밤중에 일어나 담을 쌓겠는가? 그녀는 지금껏 시아버지가 담을 쌓는 것은 보지 못했다. 도홍은 그녀가 믿지 않을까봐 염려되어 말했다. 그것은 가짜 담입니다.
어르신께서, 어르신께서는 한밤중에 벽돌을 쌓는 사람이 되기를 좋아하셨지요. 내가 몇 마디 그에게 하자 어르신께서 크게 화를 내며 나를 죽도록 때리고 나를 쫓아내셨지요. 만약 내가 그 어르신의 눈앞에 나타나기만 한다면 저를 때려 죽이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녀는 중얼중얼 계속해 말을 하면서 이윽고는 뒷걸음질쳐 도망쳤다. 석방은 그녀의 뒷모습을 쳐다보며 생각했다. 그녀는 아무리 많아도 나보다 열 살 위일 텐데 이러한 몰골로 변하더니 시아버지는 어째서 그녀를 집 밖으로 내쫓았을까? 무슨 귀신을 보고 담을 쌓았다는 말인가? 이 여자는 미친 걸까? 아닐까? 이 바보 같은 여자 때문에 사형은 평생 고초를 당하고 계시는구나. 생각이 여기까지 미치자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흘러내렸고 나중에는 아예 큰 소리를 내며 엉엉 울어버렸다.